그럼 여기 set이 동사거든요. 자, 이렇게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한대요. 그치? 그럼 이 set은 but이 나와서 set은 뭐랑 병렬이야 지금? 이 set이라는 얘는 뭐랑 병렬? 얘가 지금 동사지. 앞에 동사 뭐 나왔어?
R.
are 나왔잖아. are. 그럼 야가 뭐요? 동사 1번이요. 얘가 동사 2번이잖아. 그러니까 해석을 여기서 끊어버리면 안 된다고 지금. 이해했습니까? 자, 이거 are working but이야. 하지만 이거 하는. 알겠어?
네.
자, 뭐 하는 거야? 다른 과학자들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? Set the stage. 뭐야?
다른 말을.
장을 마련한다. 뭐 나왔지? <clears throat> 자, 장을 마련한대요. 자, 뭐를 통해서? 뭐 이걸 통해서 하고 이렇게 닫아주는 거야. 그지? 그들 자신의 어떤 연구 결과 그리고 아이디어를 통해서 자기 자신만의. 그럼 예를 들어서 나는 생물학자고 저 사람은 물리학자. 그지? 나는 내 걸 했어. 자, 근데 내 거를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을 만들어준다. 그죠? 뭔가 과학, 뭔가 연구할 수 있는. 맞지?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, 지금 한마디로? 혼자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영향을 준다 이거잖아, 지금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어. 오케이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박수, 박수. <laughs> 아, 아니야, 박수 하지 마. 왜 그래, 너? 하지 마. 너 부끄럽잖아. 자, 아무튼, 야, 저거 좀, 윤지야, 저거 좀 하고. 자, 그러면.